네, 안녕하세요. 탁돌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2023년 8월 셋째 주 코인 일정과 세계 주요 일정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비트코인의 시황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셋째 주 코인 일정이고요. 8월 14일부터 20일까지의 일정이고, 먼저 8월 14일 일정은 일정이 없고 15일부터 일정이 있습니다. 내일부터죠. <clears throat> 마나, 디센트럴랜드에서 컨퍼런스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15일 21시 30분에 미국 근원 소매 판매 7월분 발표 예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8월 16일 일정은 세계 주요 일정으로 21시 30분에 미국 건축 승인 건수 7월, 그리고 23시 30분에 미국 원유 재고 이렇게 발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17일 일정은 새벽 3시에 미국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회의록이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21시 30분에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그리고 미국 필라델피아 연은 제조업 활동지수 8월 거 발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8월 18일 일정은 옵티미즘에서 해커톤 콘테스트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8시에는 유럽 소비자 물가지수 CPI 발표 예정이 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19일 일정은 없고 20일 일정으로는 풋볼 월드 커뮤니티에서 토큰 소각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세계 주요 일정이 또 많기 때문에 되게 변동성이 있는 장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네, 그리고 현재는 비트코인이 29.4K 위치해 있는 비트코인인데 오늘 오전에 잠깐 29K까지 또 내려갔었네요. 내려갔었다가 다시 반등해준 느낌입니다. 근데 계속 아래 꼭지점을 찍어주는 거는 크게 좋지는 않아요. 네, 하방 압력도 은근히 점점 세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지만, 그래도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28K, 28.5K까지는 그래도 상방 위주로 보고 있기 때문에 큰 레버리지를 이용하지 않고 저 레버리지로 한다면 28K 밑으로 떨어져도 청산당할 일은 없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게 보고 롱으로 상승 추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역시 상승 추세로 보고 계속 투자를 하고 있고요. 저도 조금씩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조금씩 주워서 위에 올라오면 또 수익 창출을 하고 또 조금 기다리고 약간 이런 반복되는 장이 또 있겠네요. 그래서 이번 또 세계 주요 일정이 많기 때문에 이번 주도 한번 변동성을 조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고요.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